저 오늘 진짜 좋은 일 했다고요. 제가 사람 한 명을 살렸다고요. 네, 병원 주세요. 저 진짜 못 가요. 제가 부탁드릴게요. 예.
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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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엄마. 아, 무슨.
다 왔어요, 다 왔어.
아, 무슨. 야, 뭐야, 너. 뭐야? 저기요. 저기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이. 아, 뭐야. 저기요.
제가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틈만 나면 발작이 일어나요. 잭.
아, 잭이라뇨? 아, 타이타닉을 너무 많이 보셨네. 핸드폰, 핸드폰. 아, 맞다. 나 핸드폰 두고 왔지. 뒤에 사람도 없고 핸드폰도 없고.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모르. 어쩔 수 없다. 아저씨, 제 차로 갑시다. 빨리. 아저씨, 괜찮으시죠? 빨리. 병원으로 데려다 드릴게요. 갑시다, 갑시다, 빨리. 드디어 내가 사람 한 명 살렸다. 제가 술 먹고 운전을 했는데 음주운전을 안 했습니다. 길에서 좀비 한 마리가 저를 물어뜯으려고 하는 거예요. 아니, 아파가지고 막 발작. 제가 사람 한 명 살렸다고요, 오늘.
안 된다고요.
에? 아, 나 이 사람이 아까부터 짜. 마, 니 누군지 아나? 너그 수장 남성돈 알지? 에? 내가 너그 수장이랑 밥도 먹고, 에? 사우나도 가고. 진짜만 풀어주세요. 저 진짜 못 가요. 제가 부탁드릴게요. 예. 아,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표현하지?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나 진짜 돌아갈래!